각 안 나온다. 각 안 나온다.
개웠어 개웠어 개웠어. 안 나와? 도전해 도전해.
각 안 나옴, 각 안 나옴.
배 건너가 배 건너가.
터트린다! 터트린다!
Nice.
Nice! 침몰, 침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배에 불 붙였어. 배에 불 붙였어.
고릴라 go! 고릴라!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는 대항해 모험, 이 배를 타고 우리는 여행을 할 거고요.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 준영이, 그리고 준, 그리고 솔민비 이렇게 세 명이 모였습니다. 저와 함께 4명이죠. 근데 존내 웃긴 게 4명짜리 배를 소환했거든요. 근데 4명짜리 배가 이렇게 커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주 개빡센 해적 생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얘들아 준비됐냐?
Aye, aye, Captain.
예.
여기 타야 돼? 이걸로 가는 거 아니지?
아니야, 이거는 나도 배, 이거 배 뒤에다 매달 거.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나는 딱 저기 위에 올라가 있으면 되는 건가? 만원경 키 뭐야?
7번이었나 6번이었나?
4번 4번 4번.
4번, 4번. 잠깐만. 뭐야? 안 보여. 아무것도 없어. 아, 7번이다.
형 그 Q 누르고 4번 눌러야 돼.
응, 7번임? 잘 보여. 만원경 개 잘 보여. 저기 멀리서 어떤 섬에서 불이 나고 있어. 아, <laughs> 여기서 <laughs> 여기서 노래 틀어주는 거냐고 너.
배 흔들리는 것 봐.
해적의 삶은 고달프다. 고달픈 해적의 삶. 우리 합주 한번 할까? 잠깐만, 나 한번 바꿔볼게 나도. 하나 둘 시작.
좀 더 꺾으시면은
아우 신나는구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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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Drop your pants, motherfucker.
형 그렇게 하니까 느낌 있다. 진짜 내릴 것 같은데?
아, <laughs> 이렇게 확성기 들고 말하니까?
<laughs>
너도 한번 해봐. 연습해. 미리 미리 연습해놔.
오케이 오케이. Drop the pants, bitch.
<laughs> 우리 지금 연습하고 있어.
왜?
자, 따라한다. 실시. Drop your pants, motherfucker.
Drop your pants, motherfucker. This is a little patrol.
Shake your ass, motherfucker.
Drop your pants,
Drop your pants, motherfucker.
Your pants,
motherfucker.
Drop your pants.
motherfucker.
Drop your pants, motherfucker.
We gon' get your ass.
목소리 울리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We're gonna get your ass.
좋습니다. 여러분들 까먹지 마십시오. 이 세 개의 문장 필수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필수.
예 알겠습니다.
Aye, aye, Captain.
배 우션으로, 우션 30도.
우린 항해하는 해적 갑니다.
우션 30도 전방에 안 필수용.
30도.
아이 좋아.
아야.
<laughs> 낭만 오지네 씨.
즐겁다.
우리가 무서워서 아무도 바다로 나오지 않는구만. 역시
오른쪽 오른쪽 왼쪽 아니야 왼쪽 아니야. 우현이야 우현.
아야. 우연, 우연.
우리
우현이야 좌현 아니야 안돼.
아, 우연이라고,
존재란.
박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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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는다.
우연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아이 우리 정확하게 돌로 가고 있어.
암초다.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암초다.
오른쪽에 유저배도 발견. 유저배 발견. 아 잠깐만 이거 박는다. 잠깐만.
미친!
이거 박는다, 이거 박는다.
야 잠깐만. 릴라님 박는다 릴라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아이고 이런 젠장.
아유 조심해 이거.
야 고쳐, 빨리 고쳐.
오른쪽 유저배도 있어요.
오른쪽에 유저배?
예, 저거 지금 타 잡고 있는 사람 타 놓고 릴라님이 받으세요. 그리고 그거 타 놓은 사람이 그거 밑에 가서 수리하시고. 릴라님 저거 타 잡아주세요. 저 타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우리 저거 유저배라고?
유저배 하나에 해적선 하나 있어요.
뒤졌다 얘네들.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저거
예, 좌현 90도, 좌현 90도.
저 N 쪽에, 그 뭐야, 나침반 N 쪽에 배 하나.
좌현 전타.
쟤네는 뒤졌다. 울부짖게 될 것이야.
좌현 전타. 릴라님 이제 전방으로.
전방으로 오케이.
다 전방. 오케이 좋아. 간 다음에 다 포사 준비. 그냥 다 포잡아, 포잡아. 릴라님 포 잡아요. 괜찮아, 괜찮아.
호자마 오케이. 이 상태로 두고.
포 잡아, 포 잡아. 좌측 포 준비. 포사격 준비, 포사격 준비.
야 안 보여. 어 저기 있다. 오 야야야야야야야. 야
사격 준비, 사격 준비.
얘들아. 야 얘네 다 어딨어 얘네들. 야 뭐해 준영아 뭐해.
야, 일어나, 일어나. 자지 말고, 자지 말고 일어나,
준비 중입니다.
야
자지 말고 일어나 빨리.
눈 좀 자고 있어.
준영아 뭐해. 이 멍청이 뭐해 이거.
야, 포사, 포사, 포사. 야, 포사, 포사, 포.
안돼.
아유. 아유.
죽여라. 애들아 우리 엿됐어.
Reloading.
어떡해.
배 돌려, 배 돌려.
Reload.
190, 우현 90도, 우현 90도.
야야 왼쪽 50 에라 모르겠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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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니, <laughs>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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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예.
수리.
준영아 너 사형감이야.
아, 형 아니야, 형 아니야.
<laughs>
내가 어제 잠을 못 자갖고.
야 빨리 티포 잡아. 근데 우리가 쟤 데미지 오지게 준 것 같은데 지금? 도망가는 거야 뭐야 쟤.
아, 쟤 도망간다. 큰일 났다. 도망가는 거야, 도망가는 거야.
Drop your pants motherfucker.
Drop your pants and give up.
Drop your pants bitch.
Drop your pants.
준비.
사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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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격.
쏴라!
죽여라. Drop your
Drop your pants.
포사격, 포사격.
pants right now. Drop your pants right now motherfucker.
Drop your pants.
얘들아 쏴. 얘들아 쏴.
각이 안 나와, 각이 안 나와.
잠시만, 각도가 안 나와.
아이 잠깐만 씨, 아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rop your pants motherfucker. We coming for your ass bitch.
야 됐다, 야 됐다, 야 됐다, 야 됐다, 야 됐다.
We come for your ass bitch.
우양, 우양.
우포 준비, 우포 준비.
오케이 오케이.
포사격, 포사격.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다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Nice.
근데 또 이제 각이 안 나와. 또 각이 안 나와.
경고방송, 경고방송.
Drop your pants now.
더 강하게 밀어붙여.
조금만 더 가까이.
Hey, drop your pants.
<laughs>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할 수 있다.
오케이, 얘들아 준비해. 갈겨.
사격, 사격, 사격.
맞췄다, 맞췄다. 죽여버려.
작살 명중, 작살 명중.
사격, 사격, 사격.
작살 명중.
죽여버려.
Nice.
작살 명중.
우후.
좋아, 가라앉는다.
Nice.
가라앉았다, 가라앉았다. Nice.
보물 주었어 얘들아.
아,
이거
뭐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렁이 먹을래?
형 맛있는데?
그거 먹으면 토함.
나 하나 먹었어, 하나 먹었어.
하나 먹었어?
그거 먹으면 토함.
어, 하나 먹었어, 하나 먹었어.
구워서 먹으면 괜찮지 않나?
아니요?
아, 구워서 먹어도 그래?
아니요. 쟤 탔는데?
이런 젠장. 너 또 먹냐? 욕심쟁이.
어, 맛만 좋기만 한데 이걸 뭐 보토한다고?
저기 앞에 있긴 한데 지금 싸우고 있는 거야 쟤? 뭐야? 우리 안 보일 것 같은데.
쟤는 지금 이벤트 하고 있는 거예요. 저기서 해골 보스 잡으면은 돈 엄청 많이 주거든요? 그거 잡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삑사리 끼는 거예요, 거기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상 모르고 farming을 즐기고 있구만.
귀엽구만 귀여워. 야야야, 너 얼굴 왜 그래?
좌현으로 15도. 왼쪽 15도, 왼쪽 15도.
야, 얘 얼굴 이상해.
아이, 아이.
얘 토한다, 얘 토한다. 야, 피해.
Captain, left side, left side.
Left, 오케이.
Captain, captain.
Left, left.
왼쪽 90도, 왼쪽 90도.
야, 뭐야, 잘 안 보이거든. 근데 왼쪽에 있긴 한가 봐. 잘 안 보이긴 한데.
뭔가 있긴 한데?
어, 뭐, 아, 보인다. 저건가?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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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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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사격, 사격!
너무 빠르다. 우리 배가 너무 빠르다 얘들아.
사람 탔어.
적배 탔어, 적배 탔어.
우리 배 겁나 빨라 우리.
우리도,
자, 얘들아 한 바퀴 돌아오자.
Captain, 얘네 평화주의자인데요?
What?
우리 못 죽여?
말 걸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보세요.
오케이.
자, 우리 한 바퀴 쭉 돌아서 가는 중.
야, 앵커 내려, 앵커 내려, 앵커 내려.
잠시만.
얘네 싸울 생각이 없어.
오, 됐다, 딱.
Hey, you don't want bite? I want bite.
나 왔어.
아니, 그러지마, 그러지마.
Hello, how you doing, babies?
얘 지금 보스 잡고 있는데 아까 내가 쏘니까 그냥 쏘지 말라고 도리도리하고 안 쏘.
Hello.
뭐지?
Hello, where you at? Hey.
와, shit.
잠깐만, 야, 얘는 어딨어?
형도 하나 던져볼래?
Where's the... 얘네 어디 있는데?
얘 보스 잡으러 간 것 같은데 저희 그냥 보스 잡을까요, 이대로?
야, 얘네 훔쳐가자. 야, 다 챙겨.
챙기 있나?
알라크바!
<laughs> 부셔버려. 얘네들 침몰했어, 배. <laughs> Nice, nice, nice. 완벽해, 완벽해. 완벽, 완벽.
이거 지금 저 물건 떠오를 때까지 릴라님 우리 보스전 합시다. 제가 하던 거.
방금 한 번 더. 방금 계속 내려온다. 방금 2명 지금. 방금 3명.
아, 나 죽었다, 죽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안돼, 릴라님 일어나. 릴라님 일어나.
릴라.
형, 내가 만져줄게.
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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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
Nice, nice. 아이고.
내가 더듬었어, 내가 더듬었어.
오, 지금 황금 2명, 황금 2명, 황금 2명.
좋아서 좋은 더듬이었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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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와, 나 나와. 날 기억해줘.
오, shit.
기억해줘.
겁나 아파.
<laughs> 미치 살렸어, 이걸.
어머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맞았나, 맞았나?
맞았어.
한 번 더 간다, 한 번 더 간다.
오케이.
오, shit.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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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준영아 뭐해? 준비해 얘들아,
보상의
오, shit. 오, shit.
준비해, 준비해.
오, shit.
썰어, 썰어!
갈겨!
갈겨, 갈겨, 갈겨. 앵커 내린다, 내린다.
안개, 안개, 안개.
갈겨, 갈겨, 갈겨.
완벽해, 완벽해. 얘들아 죽여버려, 얘들아 죽여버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가루로 만들어.
호호.
우후!
갤리온의 화력을 보여줘.
이 자식.
이게 해적의 방식이다.
대판이 다시나 보자.
야, 미친, 이거
갈아버려, 갈아버려.
미쳤다. 뭐야?
Nice, nice, nice.
죽임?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Nice, 잡았어,
끝났어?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nice.
Nice. <laughs>
자, 릴라님, 부디
오케이. 뭐야?
오케이.
오!
열어주십시오.
이걸 여기다 대면 잠금 해제!
오,
오.
스켈레톤 요새 완료!
이야,
와!
Nice, nice.
예.
야, 이거 뭐야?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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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옮겨, 다 옮겨. 저 작사 쪽으로 옮겨,
야, 뭐야 이거?
뭐야?
작사 쪽으로. 다 가져, 다 가져, 다 가져.
뭐야 이거 개쪼로 미친,
우와.
따라와, 따라와, 나 따라와.
개쪼로 미친.
다들 그 짠 한번 하죠. 술잔 가져와갖고.
아, <laughs> 오케이, 좋지, 좋지, 좋지.
아, 짠 한번 할까? 아, 나 근데 운전해야 돼서 못 마셔, 나는.
아이,
아, 아니야.
아,
상관없다, 상관없다, 마.
바다에 법이 어딨어.
아,
상관없어, 그런 거.
에이.
알겠어, 알겠어.
적셔!
적수.
아, 적셔, 적셔. 마시고 죽어보자고.
야, 나 잠깐만, 나 술에 취해가지고, 아, 미친, 나 막 난리 났어.
겹기.
<laughs> 나 난리 났어, 나 난리 났어, 지금.
<laughs> 지금 시야가 45도야. 시야가 75도야, 지금.
어우, 쉣. 전투 준비, 전투 준비.
우편으로, 우편 90도.
우연 90도.
전방에 크라켄 확인.
전방에 그렇게?
그렇게 무시한다. 저 오른쪽에 있는 놈.
배 따라가자, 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쭉 가, 일단 쭉 가. 오케이, 쟤네 우리 조지러 간다. 우현으로.
가자.
저희 아까 전에 그거 폭발물 있잖아요. 그 금고 열고 나온 고대 성취 폭발물이라고 그 한 번 터지면 <laughs> 처럼 터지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저기 위에 안 팔고 남겨놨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될지 알겠죠? 일단 저기 망루 있잖아요.
망루.
망루 올라가서 하나 챙겨오세요. 그리고 등에 메고 있어야 돼요, 그거.
아, 저기 위에 있는 거야?
예. 3번 더 접어.
오우, 쉣.
3번 더 접어, 3번 더 접어.
적고 있어요, 적고 있어.
등에는 어떻게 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등에요? 그거 그냥 헤엄치거나 사다리 탈 때 매줘요. 그 쓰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
좌클릭 누르면 심지에 불 붙이고 우클릭 누르면 꺼요. 쉽죠?
좌클릭은 붙이고 우클릭은 심지어 불 끈다.
얘 도 접혀있어. 얘도 접었어.
그리고 저거 제 밑에 층에 내려가서 키면 돼요. 저거 제 밑에 층.
뒀다, 또 쳤다.
제일 밑에 층에 가서 뭐?
네, 저거 배 제 밑에 층에 터트리는 게 데미지가 됐어요.
아, 터트린다고? 아, 터트릴 때.
나머지 사람들 포사격 준비.
또 다시 접었는데?
릴라님 도선 준비.
간다. 어떻게?
릴라님 저거 배 앞에서 내려가서 저거 뛰어내리면 돼 그냥 바로.
오케이. 나 숨어서 내려야 돼? 아니면 대놓고 내려도 돼?
숨어서 숨어서.
작살 준비.
1번도 접어.
1번도 쳐.
1번도 접어. 스나이퍼.
얘 정착했다.
얘들아.
얘 정착이다.
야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정착이다.
배 오른쪽으로!
릴라님 출발, 릴라님 출발, 릴라님 출발, 릴라님 출발. 자포 사격 준비, 자포 사격 준비.
출발.
전파 사격 준비.
쏴!
사격 준비 끝. 발포, 발포.
맞다, 맞다. 얘 정착이야. 얘 정착이야.
나이스! 좋았어, 얘들아! 다 죽었어! 얘들아, 다
얘
릴라님 오른쪽으로 가, 릴라님 오른쪽으로 가.
죽였어!
우리 오는 거 아예 몰랐어, 얘.
얘들아, 죽여! 얘들아, 너네도 두 명이나 죽였어, 지금 벌써.
릴라님 오른쪽으로 가 타요.
좋았어, 오케이.
각 안 나온다. 각 안 나온다.
개웠어, 개웠어, 개웠어. 안 나와? 도선해, 도선해.
각 안 나옴, 각 안 나옴.
배 건너가, 배 건너가.
터트린다! 터트린다!
나이스!
나이스! 침몰, 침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작살보고 건너가.
들어가자, 얘들아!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주사 완전 침몰, 완전 침몰, 완전 침몰.
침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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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몰.
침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전투
Nice,
<laughs>
경치.
nice, nice.
나이스.
얘들아, 얘들아, 확성기 들어.
우리 수리해, 우리 수리해.
릴라님 물차, 물차.
Fuck you, bitches!
릴라님 물차.
아, 짜!
릴라님 물찬다고.
물 찬다고? 잠깐만. 야, 누구 한, 야, 살아남은 놈이 한 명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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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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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우리 배 오면 어떻게? 우리 배 오면 어떻게?
잡아.
올라오잖아, 올라오잖아. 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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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Nice, nice. 와, 릴라 잘 쏴.
오.
Nice, nice. 어, good good.
야, 돈 내려, 돈 내려, 돈 내려, 돈 내려.
오, 이거 누구야 이거?
앙카 내려, 앙카 내려.
뭐야, 키리토 누구야 이거?
그거 아까 우리가 릴라님 잡은 사람.
좋았어.
모르는 사람 여기 지금 죽어있음.
야, 한 명 올라왔다. 한 명 더 올라왔다.
남자.
한 명 더 올라왔다. 잡아.
척처치.
한 명 더 올라왔어, 얘들아. 잡아. 한 명 더 올라왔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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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숙청했어, 숙청했어.
이거 물 푸는 거 도와줘야 돼.
에, 저 릴라님 밑에다 수리해줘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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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주님 저거 1번도 돌려, 1번도 돌려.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잠깐.
돛대 살려, 돛대 살려. 1번 돛대 살려, 1번 돛대.
이번도 어딨어?
두 분이 수리하고 우리는 저거 하고. 아, 2번 다 내려.
정말 기대가 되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다 내리면 2번.
<laughs>
이거 이거. 자, 봐봐요. 저기 애들 보이죠?
옙.
왼쪽 오른쪽에 사다리 하나씩 있잖아요. 들고 타. 쉽죠?
야, 가능할까?
출발. 나도 같이 간다.
가능할까?
저는 배 지키겠습니다.
야, 얘들아, 우리 봤다.
배에 불 붙였어, 배에 불 붙였어.
고릴라 go! 고릴라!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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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오케이. <laughs> 오케이.
Nice. 죽기 직전인 거지.
얘들아, 돌아왔다. 애들 어딨냐, 얘네들?
근데 메갈로돈 있어요. 근처에 조심하고.
우현 포사격 준비, 우현 포사격 준비.
아, 존나 웃기네, 미친.
아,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laughs>
아직 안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있다.
릴라님, 대북방송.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릴라님, 대북방송 준비, 대북방송 준비.
오케이.
쏘기 전에 방송 한번 하고 쏩시다, 이거.
야, 얘네 다 뒤졌어, 근데 이미. <laughs> 다 들어갔잖아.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아, 이게 해적이지.
헤이!
이게 해적이지.
헤이! 후리히!
아, 좋아, 좋아.
내 애들 빠진 곳 어디야?
어? 왼쪽에 배가 있어요?
어, 왼쪽에 배. 왼쪽에 배, 얘들아.
저 사람 배, 브리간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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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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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저또
우포 사격 준비.
람피구! 람피구!
우연으로 돌았습니다.
우포 사격 준비.
Why Rapigu?
<laughs> Sir, stop your boat. Stop your boat. We came in peace. Stop your boat.
아, 작사 저거 다 할 것 같으면서 안 닿네.
Do you hear me?
아쉽다.
Do you hear me?
차 준비.
We gonna get your ass, boy.
자, 쏘고 있음, 쏘고 있어.
Pretty ass bitch.
Fuck you.
야, 얘들아, 준비해. 얘들아, 싸울 준비해.
작살명 중, 작살명 중, 끌어오는 중, 끌어오는 중.
얘들아, 싸울 준비해. 싸울 준비해. 얘들아, 싸울 준비해. 빨리.
내가 갈게.
라피구, 라피구.
我去灭火。
야, 고쳐, 얘들아, 고쳐.
어, 수류탄 좀.
차 고쳐.
Damage control, damage control.
얘들아.
고치고 있는 중, 고치는 중.
야, 쟤네 배가 두 척이야, 얘들아.
아니, 저건 하나의 유령선이야, 하나의 유령선.
오케이?
와, 쉣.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대포 쏴, 얘들아. 가능하면 대포 쏴.
배 상태 괜찮아.
대포 쏴. 죽여버려, 얘들아. 우리 힘을 보여주자.
저 2대1이에요. 좀 빡세요.
괜찮아, 우린 할 수 있어.
수선해야 돼, 수선해야 돼.
우측, 우측, 잠깐만. 오른쪽 사, 오른쪽, 오른쪽. 적배, 유저배부터, 유저배부터.
배 너무 많아, 배 너무 많아. 주변에.
우후!
Damage control, damage control.
아,
우리 물자 맞아서 괜찮아. 맞으면 버틸 수 있어. 충방, 충방. Brace for the impact.
오, 쉣. 뭐야, 이거.
오.
오케이. 다시 수리하러 내려왔다.
돛들, 돛 상태 확인해줘요. 도시제 중에 우리. 이게 이동수단이라.
어디 샜다, 어디 샜다, 아직.
오케이, 지하 물 막아, 지하 물 막았어. 물 퍼, 물 퍼.
오케이, 오케이. 푸고 있어, 푸고 있어.
좋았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이거 얘네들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하가판 쏴, 하가판. 중간선 데미지 안 들어가. 위에 쏘지 말고 아래 쏴, 아래.
자, 지금 지하에서 물 새는 것 같거든. Oh shit.
아, 쉣.
얘들아, 얘들아.
유령. 진짜 되게 정신없다, 와.
지하 물 퍼, 지하 물 퍼, 지하 물 퍼.
잠깐, 멀미 날라고 해, 이거.
구멍 막을 테니까 물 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제 중간 쏴, 중간 쏴. 지금부터 중간 쏘면 돼.
부셔버려, 얘들아.
조금 더 밑에, 조금 더 밑에. 너무 위에 서요.
지금 좋다, 지금 좋다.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그만, 그만. 사격 준비, 사격 준비.
우후후!
유령선 쏴, 유령선, 유령선 쏴야 돼.
오, 쉣. 오, 쉣.
얘는 유령선은 피 없어요. 살살 쏴. 두 발만 맞춰, 두 발만.
지하 물 샌다, 지하 물 샌다.
수리해, 괜찮아. 이상 없어.
어, 어지러워, 잠깐만.
야, 님들 우리 미친 생각 한번 하자. 앵커 한번 내린 다음에 바로 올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우리 급브레이크 한다. 관성 드리프트 한다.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얘들아, 모여.
다 보여, 다 보여.
앵커로, 앵커로.
이거 텅 한번 바로 올려. 텅 한번 바로 올려. 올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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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올려!
올려!
됐다.
관성 드리프트다.
관성 드리프트 됐다. 관성 드리프트 됐다. 바로 포 잡아, 바로 포 잡아.
오케이, 포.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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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뭐야.
발사!
오른쪽 쏴, 오른쪽 쏘면 돼. 나이스. 관성 드리프트 좋았어. 이렇게 다 쏴, 다 쏴. 괜찮아. 데미지 컨트롤 때려보자.
주님 내려가서 데미지 컨트롤 시작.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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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오케이, 수량.
내려가, 내려가. 좋아, 좋아, 버텼어, 버텼어.
Oh yeah!
Nice, nice, 좋아, 좋아.
야, 나 고치러 갈게, 밑에.
쟤님 난리 났어, 위에 난리 났어, 지금.
지금 물창, 지하 물 차고 있음, 지하 물 차고 있음.
오케이, 내가 갈게.
두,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내려갈게, 내려갈게, 내려갈게. 나 물 풀게.
포 잡고서, 포 잡고서, 빨리, 빨리, 빨리.
야, 포! 야, 포! 갈겨! Nice! 명중! 아, 대펄이 없어. 젠장!
포탄 장수네요.
내려가서 수리해야 돼, 수리해야 돼.
퍼드 소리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깨끗하다. 2층이다. 2층 받았다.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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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만 지금, 어.
2층 괜찮아, 2층 괜찮아.
이놈들 어딨냐? 우리 뒤쪽으로 갔네. 오케이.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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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우리 지금은 우리 타격 범위 밖이야. 안전해. 잠깐만.
수리부터 해, 수리부터. 앵커 내려.
앵커
앵커 내리자마자
앵커 내렸어, 앵커 내렸어.
내려, 앵커 내려!
바로 올려. 앵커 내리자마자 바로 올려. 바로 올려, 바로 올려, 바로 올려.
뭐야, 대팔이 없어, 이 젠장!
아, 얘네. 야, 잠깐만, 얘네 자살했어. 얘 잠깐만, 진정, 진정.
침몰, 침몰, 침몰.
아니, 얘네 그냥 우리가 계속 쫓아오니까 그냥 포기했어. 자살했어.
어허.
이겼다.
뭐야, 이렇게 쉽게 이긴다고?
이겼다.
오, 그래.
준비. 아직 애들 아직이야.
잠깐, 이거 일로 와보세요. 여기 주님 일로 와보세요. 여기서 한 명, 두 명, 여기 세 번 이렇게 잡고 쏜 다음 바로 반대편 거 잡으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옆에 있는 거 말고 반대편 거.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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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오케이, 리더님 실어주십시오.
확인.
오케이, 준비됐습니다. 시작! 우후후후.
우후!
이게 flex가 아닐까? Wow!
와!
아, 예쁜데?
밤하늘의 장관, 와.
이뻐요?
개 이쁜데?
진짜 레전드다, 이거.
<laughs> 우린 못 봤어. <laughs>
Wow.
야, 괜찮다. 아이, 좋다.
이제 바로, 바로 다음.
이렇게 낭만 있는 게임이었구나 이거. 사람이 일단 갑판 위에 사람이 안 보여.
아마 저거 섬 안에 있을 걸 저거 저리 이렇게 있으면.
지금.
Hey, where you going?
Where are you from?
Hello?
예.
Hey, hey you, where you going? Hey, where you going, bro? Can you say something, bro?
<laughs>
Can you say something, bro?
Oh,
어, 아, 어호이.
마이크 못해, 마이크 못해.
Damn.
아니, 배
where are you from?
야, 애는 뭐야?
이렇게.
Hello?
아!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Hey, you wanna be my friend or what? Where you going, bro? Stop jumping around.
아, 세 마리네.
야, 얘네들 죽일까? 야, 일단 얘네들 템
Can you talk, bro?
돈.
별로 없거든? 다 훔치자 일단. 얘들아 가자.
<laughs>
얘네들 살림살이 별로 없거든? 일단 다 훔쳐.
어그로 끌겠음, 어그로 끌겠음. Hey, hey, don't shoot, don't shoot, man.
칼전하면?
Don't shoot, man. Hey.
어그로 열심히 끌어. 아니면 우리가 이거 몰고 도망갈까?
Where are you?
<laughs>
Knife better, knife better, knife, knife,
형, 배 출발했다?
어, 벨 출발했어? Nice. <laughs>
knife.
Can you talk, bro? Where are you?
아, 졸라 웃기네, 씨.
배 어디 갔어? 배 어디 갔어? 배 어디 갔어? 배 어디 갔어? 아니 배.
우리도 그럼 출발할까요, 그냥? 저거.
어, 저거 배 타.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우리 배 타, 우리 배 타.
Have a good day.
예, 우리 배 두
Hey, thank you, your talk.
Have a good day.
개다. <laughs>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Thank you for, <laughs> thank you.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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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